천팔백팔십삼 년 고종에 의해 미국에 파견된 유길준은 에디슨 주식회사를 보고 전기를 들여오기 위해 고종을 설득합니다. 결국 천팔백팔십칠 년 경복궁 건청궁 앞마당에 전기불이 환하게 밝혀지게 됩니다. 동아시아 최초로 밝혀진 전기불의 비밀. 천팔백팔십칠 년 조선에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 날씨 너무 좋다 근데. 여기 뭐예요? 여기.
어허.
그냥 열면 되잖아. 안녕하세요.
아, 그러네.
네.
예.
오, 좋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좋다.
오. 알죠? 여러분들 길 따라가야 되는 거 이렇게 길 따라가면서.
오호호. 오, 한옥 느낌 좋아.
어.
엘에스 일렉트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lectronic super magic bionic energy. 어, 어, 어.
아, 처음부터 죄송한데 처음부터 너무 기 빼지 마시고요.
아니 그러니까 인사할 때 올리는 스타일이에요, 내리는 스타일이에요?
아예 차분하게 시작해요, 우리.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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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차분하게 아침부터 아! 아, 잠도 안 깼는데, 아! 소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귀염둥이 권혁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정혁입니다. 아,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laughs> 아, 벌써 설레다.
아, 그냥 아까 그 버전으로 하세요. 아까 그 버전으로 하세요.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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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권혁수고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반갑습니다. 정혁입니다.
자, 엘에스 일렉트릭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주식이 좀 괜찮은 걸로 알고 있고요. 예. 나름 뒷조사를 좀 했습니다.
어,
전력 기기나 자동화 사업 이런 거에서 좀 잘 나가는 회사 일 등 아니겠습니까? 예, 공부를 좀 했습니다.
음, 음, 정확하다, 정확하다.
예. 좀 괜찮습니다.
음, 진짜.
핸드, 핸드폰 갖고 계세요?
어, 있어요, 있어요.
검색해 보세요. 예.
이거면 다 나와.
아, 미리 좀 보고 오시지.
어, 근데 저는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는 문과생이라서 이 이제 공, 약간 전기 이런 쪽에 좀 약하거든요.
예.
근데 사실 저도
아니, 문과생은 뭐 전기 안 써요? 문과생 전기 안 쓰고 초로 공부합니까?
전기 쓰고 있어요. 여기 전기 쓰고 있죠.
초 켜가지고.
그렇죠. 여러분들 다 전기 쓰고 있죠. 안 그래도 좀 보고 왔는데 그 보니까 신규 수주 좀 늘어나고 있고 중동이나 북미 쪽으로 좀 수출하고 있어가지고 계속 이 주가로 봤을 때 상승하고 있대요.
네.
근데 또 보면은 요즘에 또 전기차나 아니면 전기 관련된 것들이 좀 많아졌잖아요.
네네네.
뭐 자동화라든지 그런 것들.
어, 어, 죄송합니다.
아니 형, 형 얘기할 때 내가 그렇게 집중해서 들었는데 왜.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만큼 미래가 아주 밝은 그 밝은 기업이다.
네.
어쨌든 이 대기업에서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좋습니다.
컨셉 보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오늘 나는 솔로?
하나, 한 명은 돌쇠지 뭐. 한 명은 돌쇠야.
돌쇠? 난 나는 솔로 같은데? <laughs> 뭐 하실래요?
<laughs> 전기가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영숙이, 어, 영숙.
영숙이?
사람 관계에서 그 주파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뭐 잡으면 전구가 막 불이 들어온다던가.
뭐 그것도 나쁘지 않다. 잠깐만, 그럼 캐리어라도 좀 들고 올걸.
예. 예.
문이 두 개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준비된 의상을 먼저 갈아입고 오시면 됩니다.
네? 한 명은 돌쇠야, 돌쇠. 자, 여기 뭐 원하시는데 하세요. 원하시는데 하세요. 난 다 잘 어울리니까.
나는, 난 왼손잡이를 왼쪽으로 갈게요.
여기?
어, 왼쪽. 저, 저 갈게요. 뭐 있는데?
뭐 없어. 안에 들어가야 돼.
나는 지금 이 나라의 왕이요. 내 님을 찾고 있어. 그대가 혹시 내 영혼의 님이요? <laughs>
아, 주상 전하께 없어 계신 줄 몰랐사옵니다.
아유. 아유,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마마군.
전하, 우리의 운명이 바뀐 것이 분명하옵니다. 이 신발이 이백팔십으로 준비가 되었사옵니다.
난 이걸 줄 알았다.
이것은 제 사이즈가 아니옵니다.
음, 아직 제 짝을 못 찾은 게야.
피디 전하!
당장 오시게. <laughs> 마마, 그 앞머리가 왜 이러시오?
전하, 커트했사옵니다, 전하.
앞, 앞, 앞머리가 시스루 뱅이요. 앞머리가 시스루 뱅 아니요.
요즘 스타일이옵니다. 저는 한 일 분 전부터 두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어이를 데려와라! 어이들 들어오거라!
어이 없느냐?
왜 내 머리가 아픈 것이냐?
전하! 전하! 진짜 어이다, 진짜 어이다, 진짜 어이다.
아니, 어이, 어이인 것이냐?
전하! 어이다, 어이다, 어이. 씨, 어이.
신어길준 인사드리옵니다. 절부터 받으시옵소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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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니, 이렇게 양장을 입고
아니, 아니, 잠깐. 아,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아니, 어이셔요?
무슨 일이냐?
어이?
어이 아니옵니다.
아, 그래요? 신 뭐라고? 신어기준이요?
신 유길준이옵니다.
아, 유길준님. 예.
유길준? 뭐하는 작자이더냐? 내 두통을 고쳐주려 온 게냐?
약간 레슬러분처럼 오셨는데.
아니옵니다. 레슬러 아니옵니다.
<laughs> 아니, 그, 미안하지만 지금 시대 잘못 오신 게 저희 조선이에요, 조선.
아, 조선시대 맞사옵니다, 전하.
조선시대인데 무슨 옷이 왜 그래?
아, 지금 천팔백팔십칠 년으로
아, 구한말.
아,
맞습니다.
아, 구한말인 것이냐?
아, 아. 그래, 그래. 어쩐 일이냐?
자, 여러분은 지금 천팔백팔십칠 년 조선시대에 오셨습니다.
아.
시등식? 그리고 등을 켜거라. 그리고 빨리 집에 가자꾸나. 머리가 아프구나.
전하! 아직 조선에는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사옵니다.
오호!
조선, 아, 전기가 없는데 어떻게 그럼 퇴근하지 말라는 거야, 뭐야?
에디슨 주식회사에서 조선과 협상을 하길 원하고 있사옵니다.
어, 무슨 협상 말이냐.
조선과 협상.
두 분 전하께서는 지금부터 조선의 지혜와 재치, 맛있는 전통 음식, 아름다운 글과 그림을 보내야만 전기를 들어올 수 있게 허락해준다고 하옵니다.
잠깐만.
입니다.
내가 봤을 땐 전기 필요 없다. 우린 촛불만 있으면 된다.
그렇다면 백성들이 후손에 편하게 살 수 없사옵니다, 전하.
아니, 아니 됩니다.
그걸 네가 어떻게 아느냐?
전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거 왜 그러시오?
밤만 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아직 세자가 없사옵니다.
난 그게 좋은데. 난 그게 참 좋소.
제발 정신 차리시.
채통을 지켜주시옵소서, 전하.
어딜 그...
첫 번째 협상 내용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내년이면 LS 일렉트릭의 오십 주년을 맞이합니다. LS 일렉트릭의 모태는 어디일까요? 자, 보기.
못해.
못해요?
못해.
원래 회사 이름을 얘기하는 거죠.
네, 원래 회사 이름.
어, 일단 놓고 보시오.
럭키 금성 아니었나?
자, 투어를 성공하셔야 합니다.
아,
어허, 형편없이. 아예 행편이 없으시군. 됐다!
오!
됐다!
자!
보기를 다시 한번 어떻게?
빅마마 성대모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빅마마, 큰엄마 성대모사
큰엄마
아, 큰, 큰
할 수 있느냐?
성대모사를.
어머니.
개비마마 성대모사 해보거라.
좋아. 널 떠날 거란 걸 잊고서 내가 널
아!
찾아도 너 모르는 채
아, 좋습니다.
우리 어마마마 같았어.
내가 너의 어미다. 삼 번 금성산전이요.
삼 번. 땡입니다.
나는 화통포로 하겠소.
오. 어이구.
어, 좀 하네.
어, 어, 주상전하.
어.
오! 자! 자, 중전마마! 너 성공하셨습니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중전마마, 채통을 지켜주시옵소서. 중, 중전마마.
아, 두 개가 금성이 들어갔어. 그럼 금성에서 전답이 있다는 얘기.
사 번은 금성전자.
금성 아니요.
전자.
내가 그것을 기억을 못할까 봐. 사 번 금성계전.
금성 엘에스.
사 번.
왜 이렇게 슬피 우느냐.
김성계죠.
내 너의 큰 어미다. 뭐가 아닌 것 같다. 아니, 바꿔야 되겠다.
제가
아니, 잠깐만.
아니, 아직
아직 외치지 않았어.
잠깐만.
정답인지 아닌지 얘기를 안 했잖아. 아직 얘기를 안 했잖아.
야! 야, 누가 봐도 지금 다 지금 사 번이라고 다 얘기했는데 지금.
이 번.
이 번.
이 번.
야, 네 표정이 같이 밝아졌냐?
어!
야,
정답이다.
이 번 럭키 포장 정답입니다.
야, 네 표정.
정답!
축하드립니다, 중전마마.
아.
왜 럭키 포장인지 설명이 되겠느냐?
천구백칠십사 년 럭키 포장으로 주식회사를 설립했기 때문이요.
아,
아, 이름이 처음에 럭키 포장이었습니까?
맞사옵니다. 그 다음에 금성산전,
럭키 포장.
음,
그 다음이 엘지산전, 그리고 지금의 LS 일렉트릭으로
음.
아,
상호를 바꿔 싸웁니다.
아, 그러니까 럭키 포장이었구나 원래.
그래. 우리 할마마마가 금성 제품을 좋아했었지.
어.
년도.
골드스타,
골드스타!
아,
골드스타, 티비, 예,
골드스타.
그렇지, 그렇지.
다 있었죠.
LS 일렉트릭이 살아 숨쉬고 있었구나.
이제 두 번째 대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잠깐.
아, 어떻게 이렇게 못하는 것만 준비했느냐.
중전.
<laughs> 다음 보기 중 엘에스 일렉트릭의 법인이 없는 나라의 개수는 하나. 자,
두 개 정도 할 수 있는 방법.
왜 이렇게 말이 깁니까?
주상저하 주시면 오,
따닥이요, 따닥.
어!
자,
정답은 세 개요.
틀렸습니다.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오!
두 개, 두 개.
어, 무게중심 되게 낮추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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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몸에 맞으면 안 됩니다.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정답은 두 개 이유입니다.
틀렸습니다. 시작. 아이씨.
세 개, 세 개,
자, 맞, 맞습니다.
예.
네 개요.
정답은 틀렸습니다. 어? 자, 바로 오, 오, 셋,
둘, 셋, 오,
중점
아,
어?
사 번!
사 번 연계.
맞다.
맞다, 맞다.
정답입니다.
맞다!
자,
야!
야, 너 진짜 잘 보인다, 얼굴이. 아, 근데 잠깐만.
이제, 이제 삼 판 이 승으로 끝냅시다.
아니,
엘에스 일렉트릭 굉장하구만.
네, 맞습니다.
어, 유럽까지는 진출이 안 되지 않았을까. 너무 멀어서 그렇게 생각해서 두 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소, 그렇소. 아, 설명 좀 해주시오.
엘에스 일렉트릭은 세계 각국 이십여 개의 법인과 지사를 보유하고 있고 해외 사업 영역을 빠르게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미 이십여 개국에 법인이 있습니까?
아, 야, 또 그 이십여 개가 지금 지사도 있고 전 세계적인데 또 심지어 그 나라가 굉장히 크고.
지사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
야, 이거 당장 사야겠소.
어, 아, 뭘, 뭘 사신다는 겁니까?
모르겠어. 그냥 꿈에서 주식을 사라 했어, 나한테.
일단 빨리 전기를 들여오셔야 합니다. 저와.
아, 전기! 그렇지, 그렇지.
아하.
전기를 들여오시기 위해 세 번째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또 있느냐?
어차피 내가 다 진 건데 그냥 끝내면 안 되느냐.
또 있느냐?
안 됩니다.
세 번째는 되게 어려운 게임이어서 역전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렇소.
그럼 지금 내가 뭐가 돼요?
자,
내가 뭐가 돼요?
열심히 열심히 잘 해오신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제 일 점, 세 문제는 백 점짜리 문제요.
하지도 못하는 제기를 세 개나 찼어. 어찌 이럴 수 있느냐?
좋아. 자, 역전의 기회를 드릴 수 있는 마지막 미션은 상무 돌려서 곶감 먹기입니다.
공모 돌리기.
아, 무서워!
아, 아, 저희가 직접 불을 피워서 요리를 하셔야 됩니다.
불을 피워.
어허. 야, 불이 났다!
뭐 열이 필요하겠나.
이 안에서 지금 불이 나고 있다! 야, 이거 기가 막히게 됐네.
음.
엘에스 일렉트릭과 함께.
엘에스 일렉트릭과 함께 영차!